자, 여러분 라운드, 그레토니아로 하이엘프 한번 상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기본적인 모르로는 보행종자, 그리고 뒤에서 받쳐줄 농민공수, 그리고 레온쿨한테 현질을좀 많이 했어요. 베키스를 태우고, 스킬 능력 2개, 이렇게 쿠론을 검까지 착용해 줬고, 페가서스 기사 3마리로 망치질을 할 생각입니다. 뭐, 후방이 많이 노출되는 빌드이긴 한데, 좀 후방을 최대한 잘 보면서 해야겠죠. 하지만 제가 후방을 따이더라도 상대 후방을 또 비워주는 셈이기 때문에 뭐 유연한, 유연하게 움직이는 날타를 상대로는 좀 불리할 수도 있고요. 상대의 전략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 것 같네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치를 해보자 살짝 불안한게 보행종자 일단 모르밖에 없다는게 불안하긴 한데 모르겠어요 한번 해봐야될거같아 어쨌거나 담세를 가져온 이유가 보행종자의 원투를 조금 더 지속적으로 끌고 갈수 있게 담세를 들고 왔는데 정말 잘 싸워야 돼요 자 그래프바를 먼저 확인하죠 제가 770 상대가 1000아 1000이라 하이엘프가 1000? 무슨 조합이 나오길래 하이엘프가 1000이 나올까요? 저급한 병력인가? 음, 하이엘프 천이면 예상이 안 가네요, 도저히. 3. 이 시작 보자, 스피어맨, 어이구, 저급한 병이인아시가드 조합. 일단 알았구요. 자, 이거 움직이죠. 사거리 체크 한번 해볼까요? 제가 100, 162로 시가드가 165에 아처가 180. 오케이, 뭐이 정도면 맞교환 정도는 가능하겠네요. 자쭉 들어갑시다 자 뭐야 무슨 마법인가요 어쨌든 마법이 들어오면 무조건 일단 피해주죠 자 시가드가 미친듯이 공격하고 있는데 힐하러 가야겠어요 어차피 개체수만 안 줄여지면 되니까 따 따로 빼고 개체수만 줄지 마라. 힐은 언제든지 할수 있어. 자, 힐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이제 힐 준비하고. 자 됐습니다 구도가 다 만들어졌구요 어...보자 여기를 점사하거라 아 이거 뭐야 미싱 잘못했네요 자 한번 더 동중에 떠주고 모아서 힐 한번 더 먹이죠 야, 모르 쪽은 일단 지금 걱정하는게 아니고. 자, 지금 레온코로가 좀 위험하긴 한데, 끝까지 일단 빼줄게요. 자, 그리고 일제 사격 한번 해주죠. 자, 레옹 떴죠. 자, 우리 페가소스들 한번 더 뜨고 시가드 애들 노랄방난거 나머지 처리시켜주고 자, 이제 차징 준비합시다. 자, 침착하게 하나씩 떨.. 떨구죠. 자, 여기 또 달려오네요 이제 공속할 일은 다음것 같고요 보자, 기적 하나랑 기족 두 개군요 이레옹프로가 따라 잡아가야겠네 r THEM d 자 레옹프로 힐 한번 먹여주고요. 자 이제 끝났네요. 기적 한 방만 더 때려주면 이 끝나죠. 어딨냐 하나 아이고 왜 여기 있어 아까 제가 명령을 안했나요? 분명히 명령을 내린거 같은데 저쪽으로 가라고 자 달려서 기족 같이 찍어줍시다 이제 내려가는거죠 어차피 페가서스가 다 살았기 때문에 자 이제 상대의 희망은 없어요 제 버리고 쭉쭉 들어가요 테클리스 따윈 무서워하면 안되고요자기적 역시 잘 버티죠 자 쿨온 빨리 써서 빨리빨리 끝냅시다 루앙이 현질을 많이 했기 때문에 루앙을 반드시 살려야 되는 의무가 있어요. 자, 저기 끝났구요. 이제 라인을 한번 다시 정비하고, 자, 기종 나가인가요 나가리네요. 끝났죠. 자, 신경 안 쓰고, 이제 살짝 버린 다음에, 자, 라인 정비하고, 게임은 끝내겠습니다. 자, 모여서 힐 받고요. 자, 이제 농궁아사좀 하지 마라. 아우 귀찮아. 자 이제 모랄빵 내자. 하나 하나씩 잘가 먹으면 될게요. 그냥 무대뽀로 싸우지 말고 모랄빵 낼 겁니다. 높어 아, 있었어요. 나 지금 알았네. 높퍼 있는지. 체킹이 안됐냐 이게 뭐야? 아이고. 자 가서 키를 딱 꼽아줍시다 니답이죠 이제 니들, 니클 니들, 니들, 굉장히 안 좋네요 들 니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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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자, 테클리스 나가리죠, 이제. 빨리 죽여라. 자, 이렇게, 현질하는 루앙으로, 어렵게 이겼네요. 아, 역시 힐. 힐이 진짜, 역시 좋아. 여전히 좋네요. 어.. 상대도 굉장히 잘 버텼어요. 이거 기적으로 견제도 많이 했고. 피닉스 가드가 참안 죽었네. 스피어맨이 가성비가 장난 아니네요. 보행종자를 상대로 이 정도 가성비가 나온 거면은, 굉장히 잘 싸운 거죠. 그리고 로세른 시가도도 사실은 보병대급으로 잘 싸우기 때문에 힘들었네요. 자, 이렇게 어렵게 승리를 한번 거뒀습니다.